내 혼자만 똑똑해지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낚시질을 한번 해봅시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엘레광수 쌤이에요. 우리 이번에는 196, 197쪽, 여기 198, 199쪽까지 한번 해볼 텐데, 선생님이 사실은 오랜만에 수업을 찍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번 공부의 문제가 바로 토의 주제를 파악하고 의견 나누기이기 때문이야. 선생님이 여기에서 아주 깊은 고민에 빠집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왜냐하면 이건 말 그대로 의견을 나누어야 하거든요. 선생님이 혼자 아무리 재밌게 떠든다고 해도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과 의견을 나누어서, 우리가 이거를 의견 나누어서 상대방을 설득하는 것을 야, 어려운 말로 교섭이라고 해. 교섭. 결국 다른 사람을 꼬시는 거야. 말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면 내가 다른 사람을 설득한다라는 거, 다른 사람의 마음을 바꾼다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힘든 일인데 여러분이 이걸 경험하지 않고 선생님이 말하는 것만 계속 보고 엄마야 선생님 너무 멋져요, 선생님 잘생겼어요, 선생님 수업 정말 재미있어요 이 얘기를 한다고 여러분에게 익혀지는 기능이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은 여러분이 직접 의견을 나눌 수 있는 공간을 한번 마련해 보았어요. 이것은 패들렛이라는 어플인데, 패들렛. 선생님이 이거 밑에 유튜브 영상 밑에, 유튜브 영상 아래에 설명에다가 링크를 넣어두었습니다. 그 링크에 들어가서 여러분의 의견을 쓰기도 하고 그리고 그 의견을 보고 오기도 하고 하면 돼요. 선생님이 이따가 사용법을 싹 알려줄 테니까 그걸 보고 하도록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일단은 한번 해보자고. 우리가 코로나가 왔다고 해서 수업을 안 할 수는 없잖아.
자, 그렇다면 한번 해봅시다. 토의 주제를 파악하고 어떤 주제에 대한지 눈치 없이 딴 얘기하지 말고 주제를 바르게 파악해야 합니다. 자, 그림을 보고 친구들이 무엇을 고민하는지 한번 말해봅시다. 선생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다음 주 가운데 하루를 학급의 날로 잡아서 그날을 여러분이 계획한 대로 보내려고 합니다. 선생님의 표정이 어두운 것으로 보아 이것은 선생님의 의견이 아니라 교장 선생님의 의도예요. 선생님들은 이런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표정이 어둡죠? 그런데 이제 여러분 학생들의 얼굴은 밝습니다. 무엇을 하면 좋을까? 이 친구는 자, 점심은 치킨. <laughs> 이 친구는 응가가 마렵다. 이 친구는 미안하다. 이거 하려고 그래 그랬겠지. 뭐 어쨌든 이 친구들이 뭘 고민하고 있는데 지금 무엇에 대한 고민인가요? 토의 주제가 무엇이 돼야 할까요? 그렇죠. 학급의 날로 잡아서 여러분이 계획한 대로 보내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삑. 이때 고민은 학급의 날을 어떻게 보내면 좋을까요? 라는 것이 주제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때 점심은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응가를 누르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미안하다. 이런 것들 안 된다라는 거죠. 이런 이야기를 하면 친구들이 나도 모르게 슬슬 따돌리기 시작해요. 그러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자, 이것은 적절한 토의 주제라고 말할 수 있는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들 기준을 가지고 한번 점검해 봅시다. 자, 첫 번째, 우리 모두와 관련 있는 문제인가요? 우리 학급의 일이니까 그렇죠. 요 기준을 잘 생각해야 돼. 두 번째, 해결 방법을 찾을 수 있나요? 해결 가능한가요? 우리가 실천 가능한가요? 이런 거야. 뭐 이거 찾을 수 있지 뭐. 하면 되지. 맞죠? 근데 뭐 쓰레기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달에 갖다 버려 이런 건 안 되죠. 자, 우리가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문제인가요? 다시 말하면 우리들에게 생산적이고 건설적인 문제냐는 거죠. 아, 그렇죠. 학급의 날. 학급의 날. 자, 그렇다면 3번으로 넘어가서 이 주제에 따라서 자신의 의견 뭘 했으면 좋겠는지 한번 쓰고 그 의견이 좋은 까닭을 한번 써봅시다. 선생님이 또 의견 한 개 들려줘. 나의 고견, 아주 고귀한 의견은 아주 높은 제대로 된 의견. 선생님은 이날, 저거 뭐야. 자, 진짜 저는 선생님은 후배들을 찾아갔으면 좋겠어. 후배들을 찾아가 뭔가 소개를 해주고 뭔가 좋은 걸 해주는 거. 이거 뭐라고 말을 이러면 될까? 찾아가는 선배들. 찾아가는 선배들. 이벤트를 했으면 좋겠다. 이벤트를 하자. 왜? 선생님 이거 했으면 좋겠어. 이거 왜 좋을까요? 야, 이거라면 우리의 뭐 장기자랑을 보여주고 이나 뭐 가르쳐줄 것 등을 설명하며, 아이고 이거야. 장기자랑을 보여주고 해야지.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었잖아요. 예전 단원에서 장기자랑을 보여주고 가르쳐줄 것들을 설명하며 선후배 간 뭐라고 할까? 선후배 간 뜻깊은 시간을 보낼 수 있다. 글씨도 잘 쓰는구만. 아닌데요. 뭐가 아니야. 이런 식으로 까닭을 적는 거예요. 선생님 쓰는 거 그대로 적지 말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의견을 멈춰놓고 한번 적어보세요. 알겠습니까? 일단 교과서에 적어야 돼요. 자, 이거 적을 때 여러분이 유의해야 할 거. 친구들이 좋아하는 일을 떠올려봐요. 선생님 이건 노잼인데요. 아니야. 너 빼고 다 좋아해. 학급에서 할 수 있는 활동을 떠올려봐요. 여기 있는데 막 또 학급의 날이니까 우리 미국의 그랜드 캐니언에 가가지고요. 그랜드 캐니언 그 꼭대기에서 사진을 한 컷 찍도록 하죠. 뭐 아니면 뭐 파리에 뭐 에펠탑에 올라가가지고 우리 단체 사진 찍고, 야, 학급에서 할 수 있는 일 아니잖아. 실천 가능한 일을 적어줘야 해요. 자, 그러면 지금 바로 적습니다. 시작! 다 적었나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이 이 의견을 쓸 때 생각할 점을 반영했는지 알아봅시다. 아, 처음부터 이걸 먼저 보여주고 하지 왜 다 쓰고 나면 이걸 하는 거예요. 고치라고. 어차피 이상한 의견을 냈을 테니 고치라는 거야. 자, 첫 번째는 토의 주제에 알맞은 내용인가요? 아, 선생님은 굉장히 알맞았어. 난 그래. 너희는 스스로 판단하세요. 두 번째, 알맞은 주장과 근거를 들었나요? 선생님은 그 뭐 아까 뭐였냐? 내가 뭐라고 했니? 찾아가는 선배들을 하자. 왜냐하면 어쩌고저쩌고. 아, 근거 알맞아요. 실천할 수 있나요? 선생님 저희는 할 수 없습니다. 이런 얘기 하지 말고 실천할 수 있어요. 충분히 가능해요. 여러분도 여러분이 낸 의견을 이렇게 한번 평가를 해보고 안 되면 다시 되돌아가세요. 될 때까지 다시 하세요. 이런 가혹한 녀석들. 자, 그렇다면 이제 드디어 본 게임으로 갑니다. 짜잔! 다음 장으로 넘어왔습니다. 토의 주제에 따라 친구들과 의견을 모아봅시다. 지금 여러분에게 없는 거 친구들이 없어요. 짝과 의견을 나누며 장단점을 써보세요. 짝이 없어요. 그쵸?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의 짝이 되어주겠습니다. 지금부터 지금 유튜브 영상 아래쪽에 설명이 있을 거예요. 어디냐면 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아니고 구독과 좋아요 있는 거 거기 아래에 댓글 쓰는 데 있잖아. 이거 가로로 했는 사람들 안 뜰 수도 있어. 가로 모드에서 잠시 세로로 한번 바꿔봐. 그러면 뜰 거야. 자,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에 한번 설명 영상을 첨부를 할게요.
자, 여러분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유튜브를 보고 있을 경우에 지금 여기 세로로 보면 이런 식으로 보이죠? 그러면 이때 여기 삼각형을 여기 삼각형이 어디 있냐면요. 보자. 요걸로 보여줄게요. 여기 삼각형을 누릅니다. 이 삼각형을 누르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자, 여기 밑에 이렇게 설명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아래쪽에 선생님이 해놓은 여기 링크가 보이는데 이게 바로 패들렛이라는 어플 주소예요. 선생님이 만들어 놓은 페이지인데 여기를 딱 누르게 되면 새로운 페이지가 열리게 됩니다. 자, 이렇게 5학년 국어 토의하며 해결해요. 학급의 날에 무엇을 하면 좋을까요? 라는 것을 벌써 이렇게 의견들이 꽤나 많이 달려있죠. 여기 보면 저는 학급의 날에 우리 반 운동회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친구들과 함께 운동을 하면 사이도 좋아지고 학급을 사랑하는 마음이 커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 의견을 보고 여러분 교과서에 아, 이 내용을 내가 짝의 의견이라고 생각하고 적고 장점과 단점을 한번 적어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음성도 있어요. 어이구, 구지초의 정선우가 이렇게 한번 눌러보면 소리도 들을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재생 버튼 누르면
저는 우리 반 장기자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여러분도 여기 밑에 이런 식으로 글을 쓰면 되는데 글은 어떻게 쓰느냐, 여기 밑에 여러분 say something, 무언가를 말해보자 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클릭하면 되는데 여기를 딱 누르고 여러분의 학교 소속을 씁니다. 서울 초 김철수 이렇게 쓰고 여러분의 의견도, 아이고 오타가 계속 나네, 쓰고 어쩌고 이렇게 쓴 다음에 글을 쓴 후에 게시물이라는 여기 핑크색 얘를 클릭을 하면 여러분의 글이 올라가게 됩니다. 자, 지금 글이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글이 여기 밑에 나오게 되죠. 그런데 이때 여러분 욕설을 쓰거나 혹은 뭐 그럴 친구는 없겠지만 음란한 대화를 유도하는 등 이런 식으로 글을 적었을 때는 요즘은 IP 추적이 참 쉽죠. 그래서 법적 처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이런 것들을 배우고 있는데 당연히 네티켓을 지켜야 되겠죠. 지금 이제 선생님이 이것은 삭제, 본인이 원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삭제도 할 수 있다라는 거. 선생님 저도 목소리로 좀 녹음하고 싶은데요 라는 친구들은 이거를 여기 방금 점 3개 있죠. 점 3개. 선생님 뭘 눌렀냐면 여기 점 3개 더보기예요. 더보기. 이 점 3개를 딱 눌러서 더보기를 딱 눌러서 여기에서 보면 보이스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보이스, 목소리. 이거 말고 사진이나 다른 것들도 다 업로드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 보이스를 딱 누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마이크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지금 영상에서 바로 끊어진 이유는 이게 왜냐면 이미 막 녹음을 하고 있는 화면 녹화 기능을 써서 녹음을 하고 있는데 보이스 기능이 들어와서 그래. 근데 어쨌든 여러분이 여기에서 목소리로도 할 수 있는데 선생님은 목소리로 하는 친구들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토의라는 것은 결국 목소리로 하는 거야. 우리가 무슨 뭐 침묵의 토의도 아니고 그치? 뭐 침묵 마피아도 아니고 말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뭔가 설득하는 말하기 연습을 많이 하면 좋겠어. 자, 그러면 여러분 짝과 의견을 나누며 장단점을 써보세요 했어요. 여기에 짝 의견. 이제 거기 아까 방금 패들렛 사이트에 엄청난 그 페이지에 의견들이 많았지? 그러면 그 의견 중에 하나를 여기 쓰세요. 선생님 글씨 하나 한 개 다 똑같이 써야 되나요? 아니야, 적당히 쓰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이 평가할 때 어떤 장점이 있고 어떤 단점이 있는지, 가령 선생님이 낸 의견, 찾아가는 선후배, 뭐 찾아가는 그거라면 장점, 아, 후배들이랑 뭘 할 수 있다, 단점, 아 너무너무 힘들다, 이런 게 나올 수 있는 거지.
그렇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의견, 친구의 의견 어떤 게 있었는지 장점, 단점을 적어주면 됩니다. 선생님이 예시 답안을 한 개 보여주면, 자, 어떤 의견 이런 거, 우리 반 장기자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의견을 낸 친구도 있을 거야. 이 친구 까닭에 뭐 학급에 뭐 까닭 아니죠. 참, 이 친구 이렇게 냈으면 장점에 자, 재미있게 보낼 수 있다. 그리고 친구를 더 잘할 수 있다. 이런 게 있겠지. 하지만 단점으로 야, 우리끼리 즐겁게 노는 것으로 다 써버리니까 그거밖에 없겠다라는 단점도 있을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선생님이 내놓은 아주 고귀한 의견, 찾아가는 선배들 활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장점으로 장기로 활용해서 후배들과 즐겁고 뜻깊은 시간을 보낼 수 있다. 하지만 단점은 야, 이거 1, 2학년 선생님들하고 얘기도 해야 되고 연습도 많이 해야 되고 우리 인생이 너무 힘들다. 아이고 빡세. 이런 말을 할 수도 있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여러분은 그 패들렛에 있는 의견을 한번 보고 이것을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또 중요한 내용이 나오네요. 우리 의견이 알맞은지 여기 판단하는 기준을 정하고 나온 의견을 그 기준에 따라 검토를 해보라고 했어요. 우리 지난 시간에 세웠던 기준 혹시 기억나나요? 아까도 있었어요. 기준. 자, 토의 주제에 적합한 내용인가? 갑자기 여기 딴 얘기 막 하고 있으면 안 되겠죠? 두 번째, 어떤 거 있었나요? 좀 전에 좀 전 페이지에서 확인했잖아. 알맞은 의견, 주장과 근거를 들었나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 실천 가능한가요? 그냥 그랜드 캐니언 하지 말라고. 선생님 이번 기회에 화성이나 한번 다녀오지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아, 여기 경기도 화성 친구들 있니? 아, 미안해요. 자, 이렇게 해서 짝과 함께 의견을 정해야 되는데 이건 진짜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 대신에 선생님 생각에는 지금 거기에 보면 하트가 있거든. 하트가 많이 되어 있는 의견을 여기에 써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아니면 선생님이 말하는 의견을 해줘도 좋을 것 같아. 찾아가는 선배들. 찾아가는 선배들 활동을 하자. 슉슉슉슉슉슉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방금 찾아가는 선배들 활동을 하자로 만약에 결정이 되었다면, 자, 짝과 토의해서 결정할 의견은 모든 친구들과 나누어 보세요. 근데 짝도 없는데 모둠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자, 우리의 의견은 어떠어떠합니다 라고 쓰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얘들아, 우리 이런 거 보통 쓸 때는 주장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왜냐하면 이라고 쓰고 근거를 말해주는 이 방식을 여러분이 연습해야 해요. 여러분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때 이런 거 많이 했잖아. 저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운율에 맞추어. 이게 다른 사람을 설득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지난 시간, 지난 단원에서 배웠던 P, R, E, P 이게 뭔지 모르는 사람은 나도 몇 강인지 모르겠으니까 글쓴이의 주장에서 선생님의 강의를 알아서 찾아 듣고 오세요. 자, 어쨌든 그렇게 정리를 해주면 돼요. 그리고 다른 모든 친구들의 의견은 여러분이 아까 그 패들렛 사이트에 들어가서 패들렛에 가서 야, 이 녀석들 나의 경쟁자로 정말 좋은 의견이다 싶은 애를 의견을 가지고 오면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장점, 단점을 한번 각각 평가를 해보면 돼요. 근데 선생님, 저는 그 패들렛 사이트가 잘 안 들어가지는데요 라는 친구들은 선생님이 이렇게 예시 답안을 하나 어이구 어이구 이런 식으로 해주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우리의 의견은 아까 선생님이 말했던 학급의 날에 찾아가는 선배들 활동을 하자입니다. 근데 우리 의견은 학급의 날에 우리 반 활동을 하자. 다른 의견 이렇게 한 개를 꼽아보라는 거야. 그리고 거기에 대한 장점과 단점, 장점과 단점을 각각 한번 써보라는 거죠. 우리가 아직 본격적으로 토의를 들어가지는 않았고 토의를 하기 위한 주제를 파악해서 의견을 내는 것까지만 연습을 하고 있는 단계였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평소랑은 조금 다른 부분이 있었죠. 어쨌든 우리 이번 시간에 했던 것들, 자, 토의 주제를 파악해서 의견을 나누는 경험을 한번 온라인으로 해보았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글을 읽고 나서 토의를 해볼 거예요. 이때도 이제 토의를 이렇게 자신의 의견을 정리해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비슷한 방법을 활용할 생각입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내 혼자만 똑똑해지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낚시질을 한번 해봅시다.